스타레일 1.3 버전에 새롭게 출시된 곤충 떼 재난 역대급 난이도로 출시되어 다들 어질어질한 가운데 제가 5단계 메뚜기를 잡은 빌드를 소개합니다. 클리어 당시 아련의 행적 진행도는 평균 11레벨이고 파티 조합은 보호막으로 보존 버프를 유지시켜줄 개파티, 지속적인 광역 회복으로 유지력을 책임지는 나찰, 반격과 나찰의 시너지를 통해 상대 턴에도 회복을 시켜주는 강력한 지속딜이 가능한 카프카까지 4명으로 진행했습니다. 5단계 메뚜기는 너무나 강력한 스펙을 가지고 있어서 방어력을 투자하지 않으면 한방에 파티가 전멸하기 쉽답니다. 파티 보호가 특기인 캐릭터를 3명 투입했습니다. 다만 카프카 혼자서 적들을 잡을 화력을 낼 수 없기 때문에 카프카의 화력을 크게 올려줄 수 있는 공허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카프카의 화력이 강해지는 시스템은 상당한 공허의 축복을 획득한 후에 가능하기 때문에 초반에 빠르게 잡몹을 밀기 위한 용도로 클라라 대신 블레이드를 넣고 스타트를 해줍니다. 이제 플레이를 같이 보시죠. 첫 스테이지에서는 공허의 축복을 빠르게 모아서 운명의 메아리를 활성화하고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해줍니다. 운명의 메아리는 이방인 사중근 고난과 햇빛의 순서로 강화합니다. 또한 곤충 떼 재난에서 중요한 요소인 아련 장치에서 공허의 길은 여러 선택지를 통해 맵의 공백 구역을 생성하는데 이 공백 구역을 통과할 때마다 내 파티가 가하는 지속 피해가 증가하므로 계속해서 공백 구역을 생성하고 공백 구역을 통과해서 지속 피해량을 최대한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이때 지속 피해량을 늘리는데 너무 심취해서 카운트다운을 너무 낮춰버린다면 클리어가 굉장히 힘들어지기 때문에 카운트다운을 0에서 -5 사이를 목표로 보스 구역에 진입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첫 번째 보스전에 진입하게 되면 3스테이지 보스에게 부여할 약점 속성을 선택할 수 있는데 메인 딜러인 카프카의 속성인 번개 속성이 나왔으면 좋았겠지만 나오지 않았으니 카프카 다음으로 딜 포텐셜이 높은 클라라의 물리 속성을 선택해줍니다. 아무리 5단계 난이도의 보스이지만 각종 재료 파밍할 때 많이 만나본 누님이 나오시는 만큼 어느 정도 충분한 축복을 획득하셨다면 적당히 막아주고 적당히 지속 피해 바르고 적당히 패주는 것으로 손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스테이지 또한 기본적으로 공허의 축복을 모아주는 것이 목표인데 운명의 메아리의 이방인과 사중근 강화를 부여합니다.
의심 상태를 부여하는 삼성 공허의 축복을 획득했다면 더 이상 화력을 위한 투자는 크게 필요 없어집니다. 따라서 공허의 축복에 충분한 강화를 하였다면 파티 보호를 위한 보존, 파멸, 분무의 축복들을 중심적으로 뽑아주고 다른 운명의 축복이라도 파티의 SP 관리나 에너지 충전을 도와주는 축복을 모아주면 됩니다. 두 번째 보스전입니다. 두 번째 보스전을 진입할 때는 3스테이지 보스에게 부여할 각종 디버프를 선택하는데 쿠크리아는 각종 CC기와 강력한 광역 공격 디버프 해제 서포터인 브로냐가 있어서 괜히 3스테이지도 못 가는 불상사가 없도록 피하시는 편이 현명합니다. 따라서 두 번째 보스전은 게파드가 되는데 게파드가 번개 약점을 가지고 있는 데다가 이미 공허 관련 축복을 충분히 획득했기 때문에 카프카에게 어떤 서포터나 다른 지속 피해형 딜러가 없으면 공허의 메아리 효과만으로도 굉장한 지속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허의 메아리를 바르고 카프카가 지속 피해를 터뜨리고 다시 공허의 메아리를 바르고 또 터뜨리기를 반복한다면 두 번째 보스인 게파드 또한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스테이지에서는 꼭 상점 구역에 방문해서 적의 피해를 줄일 수 있는 축복들을 강화해줍니다. 세 번째 스테이지에서 적들의 피해량이 급격하게 증가하기 때문에 공격보단 수비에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보스전은 고정적으로 이번 컨텐츠의 주역인 메뚜기들이 나오는데 메뚜기들이 계속해서 번식하면서 자폭 공격을 통해 강력한 데미지와 상태 이상을 부여하기 때문에 광역기를 통해서 보스와 같이 정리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보스인 대왕 메뚜기는 매턴 자신의 공격력을 강화하는 상태를 가지고 있고 3페이지에 들어서면 대왕 메뚜기가 두 마리로 늘어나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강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특히 강력한 필살기인 대왕 메뚜기 박치기는 높은 방어력으로 무장한 파티라도 한 번에 골로 보낼 만한 놀라운 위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왕 메뚜기가 필살기를 사용하기 전에 잡몹 메뚜기들을 빠르게 해치워주고 대왕 메뚜기 박치기의 위력을 감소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메뚜기들의 습성을 파악해서 열심히 치고박다 보면 여러분도 곤충 떼 재난 5단계를 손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 느린 컨텐츠 출시 속도로 느슨해져 있던 스타레일의 새로운 긴장감을 부여해준 곤충 떼 재난. 여러분도 5단계 메뚜기를 잡고 최고의 세스코 직원이 되어보세요.
1588-1119 세스코 멤버스.